온라인 진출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에게 스튜디오 및 촬영 장비와 온라인 창업 관련 교육을 제공하는 네이버 파트너스퀘어 종로점이 개관했습니다. 네이버 파트너스퀘어 종로점은 지난 오월 중기부와 네이버, 소상공인연합회가 체결한 자상한 기업, 즉 자발적 상생협력기업 업무협약의 실천 과제로 추진됐습니다. 개관식에 참석한 박영선 장관은 네이버 파트너스퀘어 종로점 개소는 중기부가 추진하고 있는 상생과 공존 정책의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로 앞으로도 유사한 사례가 계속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역삼동에 처음 만드신 파트너 스퀘어는 좀 더 더 전체적인 의미의 파트너 스퀘어라면 부산은 패션 중심이고 또 광주는 푸드, 그러니까 음식 중심으로 이제 지금 그렇게 되고 있고요. 오늘 네 번째 문을 연 종로 스퀘어는 이제 makers, 정말 제조하는 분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서로 도움받고 정보를 교류하고 이제 이렇게 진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 호점이 이제 또 홍대 앞에 십일월 달에 문을 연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자상한 기업과 같은 서로 협업하고 상생협력하고 어, 힘든 이 위기를 같이 극복하는 이런 어떤 그 분위기, 문화를 확산시키는 일, 어, 그리고 이것을 정부가 어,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일, 어, 이런 것들을 더 어, 어, 힘차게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파트너스퀘어는 온라인 진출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에게 일 인 미디어 영상 제작을 위한 스튜디오 및 촬영 장비 제공, 제품 홍보, 기획 마케팅, 온라인 창업, 경영 관련 교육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파트너스퀘어 온라인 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교육 및 라이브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한테는 오늘 파트너센터 종로점이 개관에 어, 시작되는 의미도 있지만 이거 이 성과를 정말로 가시적인 결과로 만들어내고 어, 모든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걸 만들어내는 또 책임감도 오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책임감을 어, 가지는 일원으로서 오늘 많은 분들께서 이 축하해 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고 또 중소벤처기업부가 지금서부터 소상공인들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정책의 근본적인 부분을 발전시키는 그 노력의 과정도 따스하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가 왜 이렇게 자꾸 소상공인 스몰 비즈니스 이야기들을 하고 여기에 집중해서 지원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냐라고 할 때 제가 드렸던 말씀은 그때 답변이 저희 소상공인이 잘 되고 스몰 비즈니스들이 잘 되는 것이 네이버의 성공에도 단단한 힘이 될 거라고 믿기 때문이고 실제 그럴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저희들이 만들어가는 이 공간에 네이버의 공간도 있지만 또 이 안에서 저희가 그동안 만들어온 교육 프로그램은 온라인을 통해서도 누구나 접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저희가 잘하고 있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어떻게 연결하셔서 온라인에서 어떻게 사업을 잘 하실 건가에 관련된 부분들에 좀 더 집중하고 관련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앞으로도 더 많이 공개하겠습니다.
한편 네이버는 올해 종로점을 포함해 홍대점과 상수점 등 서울 세 곳에 파트너스퀘어를 추가로 설립할 예정입니다.